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 건강, 노후 준비 이렇게 세 개의 주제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돈과 관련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소제목으로 코로나가 심각하다, 경제가 심상치 않다, 미국 주식 다 팔았다, 그리고 이거 샀다, 이렇게 작은 주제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를 보게 되면은 정부에서 위기 경보를 심각 단계로 올렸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확진 환자가 팔백삼십삼 명, 사망자 칠 명, 검사 진행자가 만 천육백 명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증세를 보게 되면은 마른 기침이 삼, 사일 동안 진행이 되고, 예, 인후통이 온다고 했는데 인후통은 그 목구멍이 따가운, 예, 그런 증상이죠. 그 후에 또 삼, 사일 동안은 발열과 호흡곤란이 온다고 합니다. 호흡곤란은 그 폐 질환에 따른, 예, 그런 증상이 되겠죠. 우리가 요즘 그 감기가 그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감기와 코로나를 혼동하여 또 의료기관을 방문함으로 해서 병원에 가서 오히려 코로나가 전염될 가능성은 없는지 염려가 됩니다. 우리 모두 개인 위생관리에 철저를 기해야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소제목으로 경제가 심상치 않다는, 물론 코로나가 원인이 되겠습니다만은 요즘 경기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프라인 매장 마트에 가보게 되면은 사람들도 많지 않고 아주 침체된 현상을 보게 되겠고, 음식점 또한 한산합니다. 그리고 관광 숙박업계도 비상이고, 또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각종 행사 모임을 취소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 이월 달 소비자 동향 결과를 보고를 했는데 소비자 심리지수가 칠 점 삼 포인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은 수치가 하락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 사람들이 안 가다 보니까 또 헬스장, 뭐 목욕탕 등 사람의 발길이 거의 끊긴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소비 심리가 급격히 하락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난달에 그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서 중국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을 했는데 육 퍼센트에서 오 점 육 퍼센트로 약 영 점 사 퍼센트를 하향했습니다. 중국 경제가 안 좋으면 우리나라 경제도 따라서 안 좋아지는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가 심각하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요즘 환율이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십이일 날 천백팔십 원이었던 달러 기준 원화 환율이 어제 날짜로 천이백이십 원이 됐습니다. 약 이 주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약 사십 원이 상승을 했습니다. 사십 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별 상-, 생각 없이 볼 수 있겠지만은 환율을 달러로다가 일억 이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했다고 한다면은 약 이 주 사이에 약 사백만 원 정도의 환율 수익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외국에 나갈 때만 달러를 환전을 하고 국내에서는 원화를 쓰기 때문에 환율에 대해서 별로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약 사십 원 정도의 환율 변동은 수출입 업체나 수입 업체에는 큰 타격을 준 그런 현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율 급등도 경제가 심상치 않은 부분에 포함을 해서 놓습니다. 다음은 미국 주식 다 팔았다는데, 제가 그 미국 주식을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보잉, 또 아마존, 존슨앤존슨 뭐 이런 주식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어제 상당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새벽이죠. 그래서 다우지수가 약 어제 하루 사이에 삼 점 오육 퍼센트가 내려갔고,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삼 점 칠일 퍼센트가 내려갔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약 마이너스 삼 점 삼오 퍼센트가 내려가서 약 이 년 만에 최대 하락폭이라고 합니다. 미국 주식은 꾸준하게 상승을 했는데 세계 지수 모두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것은 약 이 년 만에 최대 하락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경제가 더 심각해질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십 퍼센트 미국 주식 투자 금액의 약 구십 퍼센트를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고 제가 산 주식은 미국 국채 십 년, 이십 년물이 반영된 이티에프, 아이이에프라는 주식이 있고 또 티엘티라는 이티에프 주식이 있습니다. 이거를 매도 금액의 약 절반, 오십 퍼센트를 어제 매수를 했습니다. 어, 우리나라 국내 주식을 보게 되면은 뭐 어제 국내 주식 와르르 무너졌다 이런 제목으로다가 신문에 나왔는데, 어제 코스피 하락폭이 약 마이너스 삼 점 칠, 삼 점 팔칠 퍼센트, 또 코스닥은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하락폭이 상당히 큰 거죠. 또 최근 삼 일을 보게 되면은 코스피는 약 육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 또 코스닥은 지난 삼 일 동안 약 칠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오늘은 오전에 조금 오르긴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계속 지켜봐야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까 국채 얘기하다 말했는데 미국 국채는 뭐 일 년물, 삼 년물, 십 년물, 이십 년물, 삼십 년물도 있는데 보통 그 미국 국채는 안전자산으로 포함이 되죠. 그래서 예, 주식 가격이 하락을 하면은 채권 가격은 상승하는 반비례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저는 예, 미국 주식뿐이 아니라 국내 주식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이 앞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을 해서 채권을 임의로 구입을 했고, 아시다시피 미국 주식은 요즘 밤 우리나라 시간 밤 열한 시에 개장을 해서 새벽 여섯 시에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매매를 하곤 하는데 오늘도 채권 그 시세를 봐서 조금 더 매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하락하지 않을까 하는 쪽에 제가 방향을 잡고 있어서 앞으로 꾸준히 채권으로 갈아타기를 할 계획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몇 가지 그 미국 주식 팔고 또 새롭게 채권을 샀고 또 우리나라는 국내 주식도 심상치 않고 경제도 지금 둔화되고 있고 코로나 사태에 따른 여러 가지 영향들이 있어서 짧게 알아봤습니다만은 이것들이 우리의 경제 상황과 우리의 그 생활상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오늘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환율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환율이 계속 오르내리는 폭이 크기 때문에 이것을 그 환율을 이용해서 우리가 환차익을 얻는다든지 환차의 손을 갖게 되는데 환율을 이용한 수익을 얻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환율에 의한 환차익을 얻게 되면은 세금이 전혀 없습니다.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양도세가 약 이십이 퍼센트가 부과가 되는데 환율은 환차익을 얻어도 전혀 세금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하는 아주 좋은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몇 가지 경제와 관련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